안녕하세요, 무르크입니다. 찐무륵입니다. 드디어 오늘 9.1 패치가 라이브 서버에 적용이 되었어요. 그래서 오늘 솔로 경쟁전이 드디어 나왔답니다. 그래서 오늘 솔로 경쟁전을 할 건데, 아, 손에 땀이 날 정도로 너무 긴장이 된다. 제발 이번 시즌 많이 안 바랄게. 다이아까지만 가자. 제발. 자, 떨린다. 가자. Yes, 꽁킬! 오케이! 꽁킬! 나이스하고. 오호, 너무 좋아, 꽁. 와, 이게 안 죽어? 야, 조용한 거 봐. 여기다. 죽여야 돼, 이제. 아, 그러자. 진짜 그 순식간에 녹았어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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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Ready now, gentlemen. On the count. And 1, 2, 3.
Nope. Nope. Nope.
아우! Nice! Buggy 같은 거는 바퀴 먼저 터트려주면 내려야 되거든요, 무조건. 이게 헛돌아가지고 운영이 안 돼. 언제 왔대? 나쁘지 않고 2kill 깔끔히 챙겨줬고. 너무 재밌다, 배그. 넘어올라. 넘어올 때 죽이자. 오케이! 좋았어. <laughs> 오케이, 좋았어. 아하. 아. 여기 사람 있네.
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? 무시하자. 굿바이.
60초 후에.
제발 브론즈냐? 아! 씨발! 또 브론즈야! 뚝배기! 자. 어? 나이스? 9.1 패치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, 실섭에. 이것도 놓칠 수 없지. 군침이 싹!